외교부 당국자는 이일 문재인 대통령의 삼 점 일절 기념사를 대일 굴욕외교로의 백팔십 도 변신이라고 비판한 일각의 주장에 대해 강하게 반박했다. 이 당국자는 이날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일절 기념사와 관련해 우리 정부 정책을 정신분열증이라고 폄훼하는 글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와 있는데 수용하지 못할 뿐더러 깊은 실망과 우려를 금하지 않을 수 없다. 그는 한일 관계의 난해함을 체험했을 전직 고위 외교관 출신들이 비판적 메시지를 발신하는 데에 더욱 우려를 표명한다며 정부 외교 정책을 충분한 숙고 없이 비난하기보다 실효성 있는 대안을 제안하는 게 보다 책임있는 자세라고 덧붙였다. 앞서 조태용 국민의힘 의원은 전날 페이스북에 최악의 한일 관계 속에서 한국의 대일 외교는 비굴해지고 있고 정부 여당은 저자세가 되고 있다. 갈팡질팡 중심을 잡지 못하는 문 정부의 대일 외교에 대해 정신분열적이라는 비판이 나오는 이유라고 조 의원은 이천십오 년 십이월 한일 위안부 합의 당시 청와대 국가안보실 일 차장이었고 그 두 달여 전까지는 외교부 일 차관을 역임하며 협상 과정에 직간접적으로 가-, 외교부 당국자는 한일 과거사 해법과 관련한 우리 정부의 제안이 구체성이 떨어진다는 일부 지적을 의식한 듯 투트랙, 과거사 경제, 안보 분리 원칙을 강조하며 일본의 공을 넘겼다. 그는 현재 한일 관계의 어려운 상황은 과거사와 다른 협력 분야를 연계한 일본의 불응에 기인한다면서 한일 위안부 합의 이후 책임 통감과 사죄, 반성 정신에 어긋나는 행보에서 드러나듯 말을 바꾼 건 일본이고 비난의 초점을 우리 정부에 두는 건 적절하지 않고 수용할 수 없다고 밝혔다. 그는 삼 점 일절 기념사에서 어려운 과거사 현안과 관련해서 역지사지의 정신으로 대화 의지를 밝힌 부분도 주목해달라며 전반적으로 우리로선 담담하고 균형감 있게 메시지를 던진 것이고 일본의 분위기상 당장 호응을 기대하는 건 아니라고 말하기도. 이와 관련해 최영삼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우리 정부가 대화를 통한 문제 해결의 중요성 및 한일 관계 발전을 위한 진심을 지난 신년 기자회견에 이어 대통령께서 재차 전달하신 것이라며 앞으로 한일 간의 정상적인 외교적 소통은 이제 일본의 몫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자 한다고 말했다.